안녕하세요. 잔머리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AutoHotkey와 Notepad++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프로그램은 사무용 오피스 프로그램도 아니고 필수 소프트웨어는 아니지만 수많은 반복 작업이 있을 경우에 작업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켜주는 아주 핵심적인 잔머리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적인 요소가 들어있어서 처음 익히고 사용하는 것이 까다로울 수는 있지만 조금만 익히면 응용이 가능한 영역이 워낙 많기 때문에 한 번쯤 익혀보기를 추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AutoHotkey는 원하는 단축키를 내가 직접 만들어서 활용하는 프로그램이고, 또 자주 사용하는 특수문자가 있을 경우에는 쉽게 입력할 수 있게 만들어 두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단순 반복 작업이 있을 경우에는 이를 자동으로 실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유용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별도의 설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AutoHotkey.com 사이트에 방문하셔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현재 버전으로 쉽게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AutoHotkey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되면 여기 윈도우 시작 프로그램에 갔을 때 AutoHotkey라는 요 메뉴가 생기고 그 밑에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그 중에 help 파일을 보면 이 AutoHotkey 사용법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메뉴만 잘 찾아보고 잘 읽어보면 익힐 수는 있지만 사실 이 부분이 프로그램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우리가 사용하기 위한 그 가장 사용이 편한 부분들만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utoHotkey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방법은 메모장을 열고 메모장에 hotkey로 만들고 싶은 내용을 저장을 시킨 다음에 저장을 할 때 확장자명을 .ahk로 저장을 하면 바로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AutoHotkey에서는 원하는 단축키를 만들 수 있고 자주 사용하는 특수문자를 쉽게 입력하게 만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용하는 방법은 내가 만들어서 사용하고자 하는 단축키를 지정을 하고 그 단축키를 눌렀을 때 어떤 동작이 실행되는지를 정의하는 방법이 있고, 어떤 약어를 쳤을 때 그 약어가 실행되는, 즉 다른 문자로 변환되게 하는 방법, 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각각의 명령법은 다 콜론 두 개를 이어서 붙인 것을 경계로 해서 명령을 받게 되고요. 간단한 예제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N이라는 버튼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으니까 이번엔 윈도우 플러스 N을 눌렀을 때 어떤 동작이 실행되게끔 명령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N을 눌렀을 때 여기 보이는 것처럼 샵 버튼이 윈도우 버튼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의미가 윈도우 N을 눌렀을 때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콜론 두 개, 그럼 윈도우 N을 누르면 어떤 동작을 해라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run, run, runner 무언가를 실행을 하라는 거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Notepad 이렇게 해주면 요건 Notepad를 실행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이번에는 좀 다른 프로그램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윈도우 B, 이것 또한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 프로그램인데 이번에는 여러 줄의 실행 명령을 내렸을 때의 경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윈도우 B를 눌렀을 때는 줄 바꿔서 엑셀을 실행시키고 run excel, 그리고 워드를 실행시켜라. 여기까지 하고 종료해라. 마지막으로 약어를 하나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론 두 개 넣고 괄호 X 괄호를 넣으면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참고 표시를 표시를 해라 라고 만들어주고 이거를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고요. 여기는 파일 형식을 모든 파일로 해두고 여기에서 test hotkey .ahk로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된 파일을 더블 클릭을 하면 이제 실행이 되게 됩니다. 이게 실행이 된 상황에서 윈도우 N 버튼을 누르면 Notepad가 하나 새로이 실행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윈도우 B 버튼을 누르면 워드와 엑셀이 차례로 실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아까 만들었던 약어인 괄호 X 괄호를 하고 한 칸 띄우게 되면 바로 참고 표시로 입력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AutoHotkey를 활용한 실예였습니다. 그런데 AutoHotkey에 대한 명령어는 Notepad에서 직접 입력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Notepad에서 입력을 하게 될 경우에는 모든 글씨체가 똑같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내가 정한 단축키고 어떤 부분이 실행하는 명령인지 좀 구분이 잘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별도로 프로그램을 하나를 더 설치를 했는데 freeware로 제공되는 텍스트 에디터인 Notepad++입니다.
Notepad++은 꼭 사용하진 않아도 됩니다. 사실 Notepad 메모장만 있어도 AutoHotkey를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하지만 좀 더 쉽게 명령어와 숫자 구분자로 구분을 하고, 그리고 명령어 입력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일반 메모장보다 좀 더 다양한 기능을 가진 예쁜 메모장이기 때문에 저는 이 Notepad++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Notepad++은 사이트를 방문해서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notepad++.org에 방문하셔서 다운로드를 누르면 최신 버전의 Notepad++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Notepad++를 설치를 한다고 해서 바로 AutoHotkey의 명령어들이 좀 더 보기 좋게 나눠지는 것은 아니고요. 그 보기 좋게 나열하기 위해서는 좀 여러 가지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우선 Notepad++를 실행을 시켜보면은 일반 메모장과 크게 다르지 않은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 가지 설정을 바꿔주면 훨씬 더 사용하기 편한 환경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흰 바탕에 검은 글씨가 있는 경우보다는 검은 바탕에 흰 글씨를 보면서 코드를 만드는 걸 좀 더 선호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설정을 바꿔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설정을 바꾸는 방법은 설정에 스타일 설정으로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테마를 선택을 하면은 여러 가지 글꼴과 색상을 모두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blackboard로 설정을 하게 되면은 글자색이 흰색이고 배경색이 검은색인 기본 형태로 바꿀 수가 있고요. 이때 글꼴도 여러 가지 글꼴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폴트 스타일도 글꼴 스타일을 만들어 주고요. 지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현재 라인의 백그라운드 색깔도 지금 현재 짙은 검은색이 잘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밝은 보라색으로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해서 닫아주면 이제부터 글을 쓰는 글들은 검은 바탕에 흰 글이 쓰여지고 현재 선택한 줄은 보라색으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검은 바탕에 흰 글씨가 되는 환경은 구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AutoHotkey 사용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는 AutoHotkey용 스타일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거는 언어의 언어 정의를 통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제가 만들어 놓은 스타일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만들어 놓은 AutoHotkey 스타일 파일을 불러오게 되면 여기 사용하는 언어 중에 AutoHotkey라는 스타일이 포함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AutoHotkey라는 스타일에 들어가서 보면 폴더 기본값, 키워드, 주석, 연산자 구분기호 등등의 일부 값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 요 Styler에서는 여기에 포함되는 글자들이 있을 경우에는 글자색을 어떻게 하고 배경색을 어떻게 하라는 설정이 하나하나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과 같이 설정이 되어 있으면은 여기 확장자가 AHK로 된 파일을 Notepad++에서 불러오게 되면 여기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색깔이 다 바뀌어서 지정이 되게 됩니다. 조금 전 만들었던 AutoHotkey 파일인 text hotkey 파일을 불러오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구분자로 표시된 콜론 두 개는 붉은색으로, 그리고 명령어인 run 같은 경우는 하늘색으로 표시가 되어서 좀 더 알아보기 쉽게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AutoHotkey를 활용한 다양한 응용의 예는 다음 동영상에서 다뤄보기로 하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